김희수코치의 노답야구의 김희수코치입니다.
저는 오늘 옆에서
아, 바로 하는 거야? <laughs> 아니, 너 좀 기다려봐. 오늘은 방망이 종류가 지금 되게 많아요. 되게 많은데 이 방망이들을 하나씩 뭐 어떤 방망이인 건지, 어떤 재질로 만들어졌는지, 그리고 무게가 어디에 있는 방망이들인지, 그리고 이거를 제가 직접 시타를 해서 제가 느낀 것과 이 옆에 계신 분이 같이 뭐 느낌이 어떻다 이렇게 구체적으로 좀 설명을 하려고 한 분을 제가 오늘 섭외를 했어요. 섭외를 했는데 이분 같은 경우는 현재 저희 레슨장에서 레슨을 받고 있는 회원이시고, 그리고 간단한 자기소개 좀 먼저 들어볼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 넘버원 베이스볼에서 김희수 코치님께 1년째 코칭 받고 있는 강은규라고 합니다.
노답야구.
사실 제가 뭐 방망이 종류 지금 되게 많은데, 방망이 종류가 많은데 제가 방망이 잘 몰라요. 그래서 이게 사회인야구 하시는 분들이 저보다 방망이를 더 많이 알아요. 왜냐면은 뭐 방망이에 대해서 되게 민감하시거든요, 사회인야구 하시는 분들이. 그래서 어떤 방망이가 뭐 반발력이 좋다, 뭐 어떤 방망이가 가볍다, 어떤 방망이 무겁다, 뭐 이런 식으로 많이들 공유하시면서 방망이를 많이 실제로 바꿔가며 쓰세요. 막 이 방망이를 쳤는데 한 게임 쳤는데 안 맞았으면 바로 뭐 중고로 팔고 또 구입을 하시고 그렇게들 많이 하시더라고요. 실제로 저희 팀에도 그런 분이 계세요. 이것저것 레슨할 때도 많이 바꿔갖고 오시는데 바꾸는 이유가 뭐예요?
약간 뭐라 그러지? 그 느낌이죠, 느낌.
부정 타서?
네, 약간 좀 괜히 배트 때문에 내가 안 맞는다라는 그런 느낌? 근데 이 배트가 있으면 잘할 것 같다. 근데 뭐 솔직히 제가 해보니까 방망이는 그렇게 필요는 없습니다.
확실해요? 근데 왜 자꾸 바꿔요?
잘만 맞으면.
잘 맞으면 어떤 방망이든 다 잘 나가죠.
네, 그렇죠. 그러니까 방망이 탓하기보다는 그 시간에 레슨을 한 번 더 받으시는 게 괜찮지 않을까.
네. 아닌 것 같은데. 방망이 좀 그만 사요 그럼. 뭐 방망이, 자, 이 많은 지금 방망이 종류가 많아요. 많은데 뭐 이쪽 것들은 그냥 제가 깔아놨어요. 그냥 뭐 이런 방망이들은 제가 학교 다닐 때, 초등학교 때? 옛날엔 국민학교잖아요. 그때 이제 나왔던 방망이, 그러니까 골동품이죠. 한 20년은 된 것 같아요, 이 방망이들은. 그리고 이 미캠 프릭 맞죠? 미캠 프릭 같은 경우는 이게 카본 방망이인가요? 네. 카본 방망이 같은 경우가 아무래도 알루미늄 방망이보다 반발력이 좀 좋아요. 반발력이 좋아서 실제로 저도 쳐보니까 뭐 알루미늄 방망이들보다는 반발력이 좋아서 홈런도 더 많이 나오고 그런 방망이들인데, 일단 여기 거는 무시하시고 그냥 깔아놓은 거니까. 자, 이제 여기부터 설명을 드릴 건데, 이거 제가 방망이 잘 몰라서 방망이 되게 많이 알더라고요. 네, 이거 뭐예요?
이게 아르테미스 포세이돈. 이게 보시면은 지금 사회인 야구에서 규제된 배트 CF랑 되게 디자인이 비슷하죠.
전문가네.
근데 이제 여기도 보시면 요게 CF 젠이에요. 젠.
아, 이게 제니예요?
네, 젠. 새로 나온 건데 보시면은 되게 흡사해요.
아, 새로 나온 거예요?
근데 얘는 좀 무겁다 치면 이거는 되게 좀 가벼운 느낌.
이게 브랜드가 다른 거죠?
다르죠.
네, 이거는 트리니티? 아니, 이거 뭐예요? 왜 이렇게 트리니티라고 적혀있지? 이거 어디 거예요?
이거는 해피 거죠. 해피 스포츠.
아, 해피스포츠?
네.
아, 해피스포츠에서 만든 거예요?
그쵸. 네.
직접? 아, 저 이거 사실 해피스포츠에서 한번 치라고 줬는데 아직 시합을 제가 1년 동안 못 해갖고 밖에서 한 번도 못 써봤어요. 근데 무게가 같은 33에 28이잖아요.
훨씬 가볍죠.
네.
가볍게 느껴지는 거죠.
네. 근데 이렇게만 흔들어 봐도 이 드마리니 배트가 좀 더 무거워요. 방망이 자체가. 근데 이게 브랜드마다 무게가 조금씩 다른 것 같아요. 같은 33에 28인데, 근데 그 이유는 뭐예요? 이렇게 밸런스가 달라서 무게 차이가 난다?
밸런스가 다른 거예요. 네, 그렇죠. 그렇게 느껴지는 거죠. 별로, 그러니까 브랜드들마다 무게는 조금씩 달라요. 미세하게. 몇 그램 정도는. 근데 이렇게 차이 나는 거는 어디에다가 그 밸런스를 뒀느냐.
들어봐요. 이게 카본? 카본?
네, 그쵸.
얘도 카본. 예. 네. 카본 방망이들이 방망이가 잘 나가긴 해요, 사실. 이 방망이. 아, 이름. 이게 이름이 뭐라 그랬죠?
아르테미스 포세이돈.
네.
아르테미스는 핑크색 버전이 있어요.
아, 이거 핑크색도 있어요?
네, 버전이 두 개죠. 색깔.
아, 핑크색도 있대요. 여기가 핑크?
네, 색깔만 다른 거죠. 네, 똑같아요.
똑같고.
네, 여기 요 남색 부분이 핑크예요.
아, 그럼 여성분들이 좋아하겠는데? 와이프 하나씩 선물해주면 되겠는데? 여자친구 하나?
그러다가 이제 그걸로 맞을 수도 있죠. 네.
이거는 이름이 뭐예요?
가장 그 사회인 야구 그 주제의 그 거의 시초라고 할 수 있는 CF 시리즈 젠, 네, 신제품.
아, 이게, 아, 맞다. CF라 그랬지? 아, 이게 젠이에요?
네, 19년도 개인적으로 느껴봤는데 7하고 8은 되게 무겁게 느껴져요.
아,
헤드 완전 밸런스가 거의 top에 있다 해야 되면 요거는 좀 내려왔죠 이제.
얘는 좀 미들에 있네. 네.
아마 요 다음 버전은 더 돌리기 쉽게 만들지 않을까.
근데 확실히 무게는 좀 있어요. 이 방망이는, 예, 힘이 있는 분들이 조금 묵직한 방망이를 돌렸을 때 더 맞았을 때 비거리는 아무래도 이 방망이 무게가 있기 때문에 무게로 방망이를 치잖아요.
약간 묵직함이 있죠.
무게 회전으로 치기 때문에 비거리는 얘가 좀 더 나오지 않을까. 그 다음 방망이 또 하나 집어서, 이거는 얘도 카본 방망이.
카본이죠.
근데 방망이를 보시면 아까 이 방망이 말고 또 뭐 있냐? 그거 줘봐봐.
요게 그 해피스포츠에서 제작한 김선빈 배트.
예, 좀 얇은데 이 두꺼워지는 부분이 빨리 두꺼워져. 손잡이로부터 올라가면 좀 빨리 두꺼워진단 말이에요. 그런 게 이제 소프트 방망이를 그렇게 많이 쓰는데 이런 거는 참 밸런스가 어딘지, 밸런스는 밑에 확실히 밑에는 맞는 것 같아. 근데 핫스팟이 어딘지 구별하기 좀 어려울 것 같아. 내가 치면.
이게 그 사회인 야구 약간 초보자분들한테 좋은 배트죠. 아무래도 맞는 면적이 넓어지기 때문에, 그리고 또 말씀하신 대로 이게 밑에 있기 때문에 돌리기가 좀 수월해요. 저거에 비해서.
아무튼 이거는 이름이 네, 김선빈 배트.
김선빈 배트. 초보자분들한테 추천해드립니다.
네, 이따가 한번 쳐볼게요, 제가. 자, 그리고 이것도 처음 봤어요.
요게 그 ongoing 배트라고 하죠.
에?
Ongoing.
Ongoing?
네. 우선 이것도 원피스예요. 이것도 원피스고, 요거는 이제 저 방망이랑 비교를 해보자면, 잠깐만 좀 보시겠어요?
어떤 거요?
김선빈 배트
이거?
보시면 요거는 조금 얄쌍하죠. 빵은 거의 비슷하고, 요거는 약간 좀 그나마 좀 그 원래 기존의 방망이들하고 비슷하게, 예, 그거에 비슷하게 만든 거죠.
알루미늄 방망이 밸런스인 것 같아요. 알루미늄 방망이 밸런스. 예.
네.
어디 얘는 되게 잘 빠졌다. 이게 딱 들었을 때 이거도 조금 무겁다? 얘가 조금 묵직한 느낌은 더 있어요. 얘가 묵직한 느낌이 있는데 얘는 무거운 느낌이 그렇게 없어 지금. 아, 얘는 top 밸런스네. 근데 이것도 composite?
네, 이것도 카본이죠.
아, 카본.
네, 원피스 카본,
카본이 된다. 카본.
원피스 카본이라 써있죠.
예, 제 영어를 몰라요. 죄송해요.
아니 뭐 모를 수도 있습니다.
예, 되게 유학파 출신이라 해외파.
배우시면 되니까 모르시도 됩니다.
예, 이것도 이따가 한번 쳐볼게요.
예.
근데 난 이거 되게 좋을 것 같아. 소리도 그렇고. 오케이.
자, 그리고 이 방망이는 팬맨. 이거는 제가 잊어먹질 못해요. 이거를 제가 왜 샀냐면은 저희 팀 방망이로 지금 쓰고 있는 방망이거든요. 이걸로 홈런 많이 쳐봤어요.
그쵸. 요게 엄밀히 따지면은 제가 주력으로 쓰는 배트죠.
사기네, 사기. 이건 사기 배트야.
근데 좀 뭐라 그럴까.
뭐.
이걸 다 쓴다고 해서 치는 건 아니에요. 정확히 맞추는 게. <laughs> 네.
하긴.
근데 맞추면은 진짜 살벌하게 멀리 가긴 합니다.
예.
네.
아니, 진짜 반발력. 그러니까 저는 이 방망이가 최근에 제가 지금 야구 시합 안 한 지 1년이 넘었단 말이에요. 1년이 넘었는데 이 방망이가 제일 반발력이 좋았어요. 그리고 밸런스도 무게가 그렇게 느껴지지 않아요. 이거 지금 제가 3, 2를 들고 있긴 한데 3, 3을 들어도 그렇게 크게 방망이가 무겁다? 그런 느낌으로. 이것도 이 머리 쪽에 밸런스가 있는 것 같아요.
그거보다는 좀 미치죠.
좀 밑이에요.
네. 저도 요게 몇 자루 있습니다.
몇 개 있어요?
네. 한두 개 정도 집에 더 챙겨놨죠.
이거 되게 좋아요. 이거.
저도 상당히 좋아하는 배트죠.
네. 또 제가 딱 어때요?
예,
무게?
요게 그나마 가장 좀 top middle. 요것도 미들이지만 약간 미들보다 위에 있는 듯한 느낌? 요거 이제 분바에서 나온 거죠. 그 사회인야구 그 선수들이 가장 많이 찾고 애용한다는 그 분바 가방.
아, 가방? 아, 나 이 이름이 가방인 줄 알았어, 지금.
거기서 나온 거예요. 네, 분바. 요거는 아직 출시되기 전 배트죠.
아, 이거 아직 안 나온 거예요?
아직 안 나온 겁니다.
근데 이거 왜 갖다 준 거예요? 안 나온 건데. 언제 팔 거예요?
조만간 이제 나오지 않을까.
아, 이거는 3월 달에 이제 출시가 된대요. 근데 top middle과 미들들이 조금 더 무게가 있는 것 같아요. 아닌가?
요게 top이거든요. 근데 요게 3, 2예요.
이거 무겁던데.
네, 요게 3, 2, 요게 top이에요.
잠깐만. 이거 <laughs> 진짜 무겁다.
그거는 약간 나무 방망이에 비슷한. 네.
밸런스가,
오히려 선수 출신 분들은 요런 배트를 더 좋아하죠. 오히려 무게가 3227인데 3328보다 더 무겁게 묵직하게 좀 느껴진다고 해요.
탑이 더 무겁네. <laughs> 실제로 무게를 재봐도 이게 더
아니죠. 재보면 이게 가볍죠.
가벼운데.
근데 밸런스가 이 헤드 쪽에 있다 보니까 좀 더 무겁게 느껴지는.
근데 이런 방망, 그러니까 나는 미들이 무거우지 <laughs> top이 더 무겁긴 하다.
top이 무겁죠.
예. 얘도?
나무 방망이 밸런스에 가장 비슷한.
얘는 뭐예요? 재질이?
그것도 똑같아요. 카본 컴포짓.
카본. 예. 갑자기 얘기하다가 얘로 넘어가고. 방망이 같은 게 현재 제가 들고 있는 방망이는 미국형 방망이래요. 미국형, 한국형은 이거보다 무게가 조금 더 가볍고 이 두께가 조금 더 얇대요. 조금 더 얇대는데 이거는 딱 저는 마음에 드는 게 일단 손잡이 부분이 너무 얇아. 저는 이 그립이 얇은 방망이를 좀 선호하는 타입이거든요.
저도 개인적으로 이런 방망이를 더 선호하죠.
이거는 좀 고수들이 쳐야 되네. 그런 건 아니야.
저는 고수는 아니기 때문에
고수잖아요. 홈런을 80개 이상 치는 고수지.
두 개.
나도 80개 못 쳐봤는데 야구하면서. 투피스.
네, 투피스.
오케이. 이 분바 방망이도 뭔가 되게 좀 길쭉한 느낌? 얘 몇이야?
332.
33인데 얘는 왜 또 길게 느껴지지? 3이 들어서 그런가? 예.
느낌이에요.
도색이 특이하다고.
예. 예?
도색이 특이하다.
아, 도색이 맞아.
우레탄.
우레탄. 이 방망이는 좀 특이해요. 얘는 미끌미끌 되는데 얘는 끈적끈적거려. 느낌이. 그쵸? 그런 느낌일 것 같아.
약간 공을 이렇게 잡았다가 뿜어낼 것 같은 그런 느낌?
끈끈이를 발라놓은 느낌? 방망이에다가. 얘는 손으로 돌려보면 이 소리가 진짜로. 얘도 이렇게 소리 나고, 안 나잖아. 소리가. 그죠? 그냥 슥슥 미끄러지는 소리와 얘는 뽀드득. 뽀드득. 아무래도 이런 것도 공이 맞았을 때 영향이 있을 거예요.
당연히 있죠.
조금 빗맞더라도 이 도색 때문에 좀 더 미끄러지는 걸 잡아줄 수 있는 그런 방망이일 것 같아요.
조금 더 비거리를 늘려주는.
근데 이거를 미세하게 저희가 치면서 느낄 수는 없어요. 근데 도색이 이렇다 보고, 그리고 저희가 이렇게 방망이를 돌려보니까 느낌이 무조건 이게 아무래도 얘보다는 덜 미끄러질 수밖에 없을 것 같거든요. 좀 특이하네요, 도색이. 야, 이런 거 처음 보는데.
저도 처음 봅니다.
네. 어우.
3월 달에 만나보실 수 있죠.
네. 몇 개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일곱 개 정도 저희가 간단히 그냥 뭐 저희가 전문가가 아니라, 근데 그나마 저보다는 좀 전문가 같아요. 저보다는. 저는 뭐 방망이에 대해서 1도 몰라요. 1도 모르고 그냥 이따 쳐서 제 느낌만 그냥 <laughs> 말씀드릴 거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간 다 좋은 방망이들인 것 같아요. 방망이는 다 잘 나갈 것 같고 이따가 치면서 느낌을 좀 설명을 드릴게요. 자, 그리고 이제는 알루미늄 방망이 온 거지.
브랜드도 같고 이름도 같긴 해요.
네.
보시면
지금 네.
여기 레드윙스, 레드윙스 뒤로 돌려보시면 그 친구도 레드윙스.
얘는 아, 이게 19년식. 아, 중고차네. 18년식, 19년식인데, 네.
신상.
지금 18년식 같은 경우가 조금 방망이가 더 얇아요. 더 얇고 마찬가지 여기서부터 손잡이 부분부터 조금 더 두꺼운 느낌은 있는데 이 포인트 부분은 얘가 좀 더 얇은 것 같고 얘가 좀 더 두꺼워 보이고요. 그리고 그립 부분도 지금 얘는 거의 일자로 쭉 빠진 빼빼로처럼, 얘는 전통파 알루미늄. 네, 알루미늄이 소리가 얘는 좀 특이하다.
같은 알루미늄인데 소리가 조금씩 달라요. 그러니까 뭐 두께 때문에 그럴 수도 있어요. 뭐 일단 쳐보면 알겠지만 뭐 재질이나 이런 게 다 비슷하대요. 알루미늄 방망이들은. 뭐 타사 브랜드들도 아마 마찬가지일 거예요.
자, 요거는 이제 새로 나온 신상.
나도 이거 처음 봤어.
저도 실물을 보는 거는 처음인데, 요게 이제 이번에 그 갔다 알루미늄,
아, 같다. 들어봤는데?
아따 알루미늄.
버전이고, 이게 인증을 받아서 이제 그 여기 이제 사회인 야구, 프로야구는 여기 있는 거 쓰셔야 되고,
프라이브가 쓰나요?
중학교.
요거 이제 중학교랑 사회인 야구 하시는 분들이 쓸 수 있죠. 네, 인증 받았습니다.
얘도 가볍게 느껴지네, 나는. 뭐 보약도 안 먹는데, 씨. 저 어저께 아파갖고 레슨도 취소했거든요.
이게 미들이죠, 미들.
<laughs> 몸살 걸려갖고. 미들.
네.
아, 미들이 확실히 가볍네. middle top하고 미들하고 top하고 확실히 top이 제일 무겁게 느껴지고, 그 다음 middle top, 그 다음 미들. 이렇게 이제 무게가 좀 정리가 되는 것 같아요. 느낌. 같은 33에 28이어도.
노답야구.
아무튼 간단하게 여기까지 설명드리고 시타로 넘어갈게요.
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네.